4장 후반부부터 해서 8장 앞부분까지 상당히 많은 분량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8장 3절에 보면 에스더가 아직 하만이 자기가 장대에 달려고 모르드개를 장대에서 달려고 장대를 세웠는데 거기에 매달려 죽게 되죠. 그렇지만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에스더가 왕에게 다시 간청하는 장면이 3절에 나옵니다. 이렇게 민족의 위기를 완전히 해결하려는 에스더의 행동은 정말 망설임 없고 담대한 것이었습니다. 왕도 의외로 그 모든 자신의 왕의 권위가 손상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요청들을 받아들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전 조서, 하만이 내린 조서를 철회하지는 못하는 것이 그 법이기 때문에 대신에 하만에게서 거둔 인장 반지를 빼서 모르드개에게 건네주면서 지혜를 짜서 내 이름으로 조서를 꾸며서 전국에 보내도록 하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서기관들을 모아서 새로운 조서를 써서 반포하게 되죠. 8장 11절에서 12절을 보면 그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하만이 유대인들을 진멸하라고 한 바로 그날 유다인들이 일어나서 대적자들을 합법적으로 죽일 수 있도록 그런 날로 바꾸어버린 것이죠. 이 조서는 어명에 의해서 왕의 일에 쓰이는 준마들을 탄 역졸들에 의해서 신속하게 전국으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도성 수산에도 반포가 됩니다. 이 일을 마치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제일 앞부분, 그러니까 15절에 모르드개는 이 일을 마치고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금관을 쓰고 자색 옷을 걸치고 왕 앞에서 나왔다. 그때 수산성은 즐거이 부르며 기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만이 조서를 내렸을 때 수산성이 어지럽더라라고 3장 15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 장면과 극적으로 대조되는 모습이죠. 모든 유다인에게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어떤 일이 나타나죠? 그 많은 본토인이 그 유다인을 두려워하여서 유다인이 할례를 받고 유다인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17절에 보시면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놀라운 이야기 중에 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 발표된 조서가 그 하만의 조서로 인해서 정말 두려워하며 떨며 살아가야 했던 유다인들에게는 엄청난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에게 주어진 율법이 모든 인간에게 그 저주와 사형을 선고하였죠. 그렇지만 복음이 와서 죄와 사망과 저주로부터 우리를 풀어준 것과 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율법의 정죄를 받아서 자신의 죄인됨과 그 결과를 알고 그리스도께 나온 자들은 그 복음에 나타난 구원의 은혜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나라가 망하여서 타국에 붙잡혀와서 살아야 했던 유다 백성들, 그리고 모르드개의 신앙을 지키려는 이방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꼿꼿한 자세 때문에 멸족될 뻔한 그 위기에 놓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정말 극적인 반전의 드라마로 만국의 서름 속에 있는 백성들을 높이셨고 또 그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셨습니다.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나온 시기가 바로 이 바벨론 유수기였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있었죠. 그리고 에스겔, 학개, 스가랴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또 에스라와 느헤미야 같은 성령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두가 우리의 신앙의 멋진 모범이 되는 이들입니다.
우리는 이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이 고통과 고난과 낮아짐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쓰임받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또한 그 본토 백성들이 그들 중에서 유다인 되는 자가 많았다는 사실, 그것은 정말로 우리를 놀랍게 하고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해주는 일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바벨론에 정복되어서 끌려와서 페르시아 각지에 흩어져 살던 유다 백성들, 그들은 다니엘 같은 그 출중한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바벨론과 그 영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들의 존재감은 흩어져 갔을 것입니다. 유다를 정복한 페르시아 사람들, 그 바벨론을 정복한 페르시아 사람들, 그리고 또 그들의 지배하에 있던 다른 이방인들, 그들은 각각 자기 민족들의 신들을 섬기고 있었고, 유다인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도 그 많은 신들 중에 하나에 불과한 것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던 그들이 이스라엘의 대적인, 즉 아말렉의 후손인 하만 때문에 유다인을 다시 주목하게 되었죠. 바로 그들을 왕비 에스더와 아하수에로가 존귀하게 여겨서 하만의 자리에 중용한 그 모르드개, 그들과 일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그 모르드개가 하만의 자리에 그 왕에 의해서 앉혀지면서 그를 우러러 보게 되었고, 또 유다인들도 다시 주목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반전의 드라마를 통해서 그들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한 힘을 엿보게 된 것입니다. 에스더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하시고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지극히 높여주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 이유가 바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역시 비록 지금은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높여주시는 날을 기다리면서 인내하며 이 시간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힘든 일, 어려운 상황들이 있더라도 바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켜 가고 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처럼 에스더처럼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9장 1절을 보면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하만에 의해서 그 제비 뽑아 선택한 날, 그 하만의 조서가 실행될 12월 13일이 되었습니다. 이날은 모르드개에 의해서 다시 반포된 그 조서가 시행될 날이기도 했죠. 모르드개의 명성과 존귀는 날이 갈수록 제국 전체에 퍼져나갔고 각 도의 그 관원들과 방백들은 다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다와 그 유다 백성들과 그 친밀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유다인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을 감히 대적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다인은 자기 민족을 적대하는 대적들을 멸하였는데 9장 6절을 보면 그 수산성에서 500명을, 그리고 7절에서 10절을 보면 하만의 10아들을 죽인 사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유대인들의 재산이 탐이 나서 하만의 조서를 따를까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 그들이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서도 유다인의 손에 죽은 대적들의 그 재산을 가져가지 않았을까요? 주인이 없는 그 재물이니까요. 아니면 그 재물들은 국고에 귀속되었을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에게는 자신의 생명을 구한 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뻐하고 감사할 일이었을 것이고, 그 대적들의 재물을 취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12절에는 그 아하수에로 왕이 그날 밤에 그 왕비 에스더를 불러서 소원이 더 있는지 또 재차 묻고 있습니다. 그때 에스더는 어떤 요청을 하죠? 수산성에서만 하루 더 이 일을 연장할 수 있도록, 그래서 유다인을 대적하는 자들을 다 멸할 기회를 달라고 구합니다. 그래서 왕의 허락을 받아서 이튿날인 14일에도 유다인들은 그 대적자들을 쳤습니다. 그래서 300명을 더 멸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수산성에서는 13일과 14일 이틀 동안 이렇게 대적들을 진멸하는 일들이 행해졌고, 그 도성을 제외한 제국 전체 각 지방에서는 13일 하루 동안에 이 일이 행해졌습니다. 17절을 보면 전국에서 7만 5천 명을 죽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는 것은 이미 대세가 아하수에로 왕이 귀하게 여기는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그들의 일족인 그 유다인에게 기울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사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자들이 많았다는 사실을 반증하고 있죠. 평소에 유다인의 원망을 살 짓을 했던 자들, 자신이 그런 짓을 했다라고 한다면 유다인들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어야 자신의 목숨을 부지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대부분은 오히려 그 유다인의 방어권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유다인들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그 대가가 바로 7만 5천의 목숨을 잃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어느 시대나 어느 때나 이런 어리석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는 눈이 어두운 자들, 이들은 한치 앞에 자신들의 멸망의 구덩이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악한 영의 노름에 놀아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죠. 이들에 대해서 그 숨어 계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할 날이 있다는 것을요. 에스더서는 내내 하나님은 숨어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에스더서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계시지 않거나 또는 주무시거나 무능력하거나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죠.
결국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그 심판은 페르시아 제국 전체에 엄중하게 행해졌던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때 유다인들을 둘러싸고 일어난 이 사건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 심판은 페르시아 제국 일부 영역에만 임한 것이 아니라 그 제국에 속한 127개 지방 구석구석까지 미쳤습니다. 그 심판은 끝날 때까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라고 간주하고 인생을 제멋대로 살아가는 그 모든 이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이 경고를 듣지 못하는 이들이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 또 많습니다. 그들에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담대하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길이고 그들이 죽을 길에서, 멸망의 길에서 우리가 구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도 역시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서도 하나님 편에 견고히 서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나와 내가 속한 믿음의 공동체가 시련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간구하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첫 시간 또 그런 간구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루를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오늘 하루를 멋지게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